북한이 핵무기를 사실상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후보께서도 공감하시는 거죠?
사실입니다.
예. 그런데 북한이 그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화해 협력을 통해서 핵무기를 포기할 것이라고 혹시 믿고 계신가요?
북의 핵기지가 영변이지 않습니까? 영변에 이제 5메가와트 원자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우라늄으로 전개되는데요. 사실은 안타깝습니다. 영변 그러면
제가 질문을 간단간단하게 하니까 답변을 주시면 제가 영변 뭐 우라늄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그 우라늄 탄이든지 플루토늄 탄이든지 간에 어떻든 간에 북한이 스스로 핵무기를 대화와 협력을 통해서 포기하실 것이라고 믿고 계시냐고 후보자가 믿고 계시냐고
그러니까 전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말하자면 영변에 유명한 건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하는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꽃 시집이 출간된 지 100년입니다. 올해가 12월 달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핵기지가 아니라 진달래꽃 영변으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답변하기 어려우신 것 같은데. 예. 뭐 희망사항이야 다 똑같지요. 뭐 후보자뿐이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영변에 진달래꽃 피길 바라지 원전 있길 바라겠습니까? 당연히 북한이 핵무기를 포기한다 그러면, 저도 당연히 핵무기를 포기한다 그러면 훨씬 더 자유롭게 북한하고의 관계를 맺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김 의원님이랑 같이 영변의 진달래꽃 보러 가는 그런 시대를 만드는 게 좋겠어요.
그런데 북한의 핵 폐기가 사실상 불가능할 것이라고 보는 것이 국제적 시각이고, 특히 이란 사태에서 봤던 것처럼 핵무기가 없는 경우, 그전에는 리비아 사태를 봤겠죠. 핵무기가 없는 경우에 겪게 되는 북한 정권의 운명에 대한 두려움이 북한 독재 정권에게는 반드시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보는 것이 통상적이고 상식에 부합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북한이 핵 폐기를 하지 않을 것이라 그러면 한반도에서 항구적 평화를 보장할 방법이 뭐가 있느냐. 북한의 선의에 가령 우리가 의존할 것이냐 하는 근본적 의문을 제시하는 겁니다. PT 띄워보실래요? 후보자께서는 과거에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이게 2005년도니까 노무현 정부 시절입니다. 북한이, 노무현 정부 시절에 북한의 이거 육자회담 무기한 중단과 핵무기 보유 및 정산 선언에 대해서 북한의 메시지는 핵을 포기하고 양도할 용의가 있으니 삶을 보장해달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굉장히 선의를 해석하셨습니다. 그 뒤편 마지막 걸 보시면 이것도 노무현 정부 시절입니다. 노무현 정부 시절에 뭐 북한에 잘 해주셨잖아요. 북한하고 굉장히 서로 유화하고 대화를 하려고 하셨죠. 그런데 북한이 가장 바라는 것은 미국으로부터의 공포와 불신에 생존하는 것이라 하면서 미국은 북한이 이번 9.19 공동성명에서 핵 포기라는 전략적 결단을 내린 것으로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은 앞으로 핵무기를 포기할 것이라는 전략적 결단을 할 것이라고 믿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인데 지금도 그 믿음의 변함이 없으신가요?
2005년 9월 19일 육자 공동성명 당시 북은 전략적 결단, 지도자의 전략적 결단을 내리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9.19 공동성명이 파기된 것을 북의 책임으로 전가한 것은 사실관계가 틀렸습니다. 9.19 공동성명 발표 직후 미국은
저는 누구의 책임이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핵무기 포기라는 전략적 결단을 내린 것이라고 지금도 믿고 계시느냐고 질문했습니다.
당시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도 그러냐고 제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2000년 이미 이제 핵보유 국가를 선언했고 이미 핵물질과 핵탄두를 다량 보유하고 있는 입장에서 당연히 북핵 포기는 사실 어려워진 것이죠. 이것을 단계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1938년 9월 달에 뮌헨 협정을 맺고서 체임벌린 영국 수상이 영국에 돌아와서 국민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 독일 총통과 다시 한번 대화를 가졌습니다. 저는 이것이 그러면서 종이를 흔들었습니다. 뮌헨 협정이라고요. 이 종이를 흔들면서 사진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평화가 왔습니다. 이것이 우리 시대의 평화라고 믿습니다라고 했는데 바로 다음에 2차 대전이 일어나서 수천만 명이 죽는 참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상대방의 선의에 기대해서 대한민국의 안전보장, 평화가 올 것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넌센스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체적으로 우리 자위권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한 그에 대응하는 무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핵무기를 보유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 사실상 핵무기를 가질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후보자께서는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현실적입니다. 핵무기를 어떻게 갖습니까, 우리가? 동맹을 깰 생각입니까? 미국을 어떻게 설득합니까?
후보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말하면 그럼 평생 그러면 핵무기를 가지겠다는 노력을 안 할 겁니까? 노력을 해야 뭐라도 볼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핵무기 가지겠다는 노력을 해야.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의 불량 국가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모범 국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말로 통일을 외치는 사람들이 대개는 반통일의 결과를 가져왔고, 말로 지금 북핵 해결을 얘기하는 분들이 북핵 강화의 행동을 보여왔다는 것이 지금까지의 실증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지금까지 해왔던 햇빛 정책은 북한의 핵무기 고도화와 미사일 고도화를 더 부추기는 돈만 갖다 놓았습니다.
핵실험 6번 중에 4번을 박근혜 이명박 때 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